안녕하세요. 푸른칠의 주말 숙제입니다. 견우와 직녀가 만난다는 예빈산 누리길입니다. 일 년에 한 번 칠월 칠일 날 견우와 직녀가 만났다는 예빈산 누리길 이동동선입니다. 총거리 칠 점 영 킬로미터의 소요시간이 세 시간 사십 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천주교 공원묘지 버스 정류소에서 출발합니다. 초입부터 이정표가 잘 되어 있군요. 오늘의 산행 코스가 천마누리길이라 안내판도 잘 되어 있습니다. 각종 안내도를 두루 들려보고 산행 출발합니다. 천주교 공원묘지라 초입 산행길이 넓은 차도이네요. 날도 덥고 오른막길이라 벌써 숨이 찹니다. 한참 오르니 쉼터에 벤치도 있고 가운데에 소나무도 있네요. 쉼터를 지나니 또 오르막길이 이어집니다. 여기부터는 좁은 일방통행 차도로 초보 운전자는 못 가겠는데요. 길은 조금 아슬아슬해도 전망은 좋군요. 양수리와 양수대교 조망이 멋있습니다. 말라 죽은 나무 한 그루가 너무 돋보입니다. 천마누리 예빈산 누리길 오를 때 양수대교 관람도 일품입니다.
어, 여기는 뭐여? 군참호가 왜 여기에 있지? 포탄피로 외벽을 쌓았군요. 천주교 공원묘지 상부 쪽에 도달하니 이정표도 나오고 각 등산회 인증 리본도 주렁주렁 달렸네요. 계단을 지나 조금 올라오니 여러 갈래의 가지를 친 소나무가 있네요. 조금 더 오르니 돌벤치도 있고 평행봉, 철봉 등 운동기구도 있습니다. 운동은 힘들어 못하고 돌벤치에 조금 휴식을 취하고 산행을 합니다. 오르는 길에 한강 건너편에 지난번에 등반을 했던 검단산이 인사를 합니다. 여기에 예전에 없던 난간시설도 생겼네요. 어, 여기에 로프 핸드레일이 설치되었네요. 지금 보이는 곳은 양수리, 두물머리입니다. 예빈산 오르는 길 옆에 운동시설이 있었네요. 오르고 또 올랐건만 예빈산 정상은 아직 저 멀리서 손짓을 합니다. 예빈산 오르는 길의 강과 산 주변 전경이 너무 좋습니다. 방금 올라온 예빈산 능선이 멋있고 한강 건너편 검단산도 멋있습니다. 예빈산 길섭에 운지버섯이 나 좀 봐주세요. 합니다. 그래 이쁘다. 예빈산 오르는 길에 돌탑이 있었네요. 여기가 견우와 직녀 중 견우봉이네요. 견우봉에서 팔당유원지와 예봉산 가는 갈림길이 있습니다. 견우봉 옆에 넓은 데크시설이 생겼네요. 아, 견우와 직녀가 편하게 만날 수 있게 설치를 했나 봅니다. 예봉산도 전망할 수 있고 한강도 전망할 수 있는 전망대이군요. 예빈산 전망대에서 한 바퀴 두루 둘려보고 반대편으로 내려갑니다. 드디어 오늘의 최종지인 예빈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예봉산, 운길산, 둘레길 안내판도 생겼고 정상석도 새로 설치되었군요.
어, 저거 괜찮다.
예빈산도 해발 오백구십 미터라 상당히 높네요.
선생님 찍으셨어요?
포토존은 예전에 설치가 되었던 것이지만 또 보니 감회가 새롭네요. 예빈산 직녀봉에서 팔당역과 예봉산 정상을 갈 수가 있네요. 왕년에는 예봉산도 들렸다 갔지만 이제는 힘이 들어 팔당역으로 내려갑니다. 여기서 팔당역 가는 길과 예봉산 가는 길이 갈라집니다.
하산길에 노란 이쁜 꽃이 있어 무슨 꽃일까 궁금하다. 다음 꽃 검색을 하니 각시원추리라고 한다. 팔당역이 아직 이 킬로미터 이상 남았네요. 벤치가 쉬었다 가라지만 내는 하산길로 내려갑니다. 평탄한 하신길이 걷기에 참 좋습니다. 예빈산 누리길 이정표도 새롭게 단장을 했군요. 평탄한 산행길이 이어지더니 다시 내리막길이 이어집니다. 한참 내려오니 포장된 차도가 나오네요. 도로 건너편에 벌꿀을 생산하는 양봉농가가 이색적입니다. 드디어 오늘의 종착지 팔당역에 도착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